손잡이 쪽을 본다든가. 어쨌든 문 따기를 시도했지만 안 열리고요. 문 따기를 시도할 때 문 반대쪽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공통어인데 고블린 목소리로 공통어인데 좀 어설픈 목소리로 여기서 나가라 인간 그러는데요.
엿이나 바꿔 먹으라 그래. 알게 뭐야.
문 반대쪽에서 그런 소리가 난 거예요. 네, 다음 행동들 하세요.
클라우드 킬 배웠으면 클라우드 킬 배웠으면 저기 틈새로 클라우드 킬 <laughs> 할 텐데.
틈이 안 보입니다.
<laughs> 아, 틈도 안 보여요?
네.
얼마만큼 저거 한 거지?
요 놈, 요 고블린 놈들은 가지고 있는 게 없어. 왜?
디빌 거예요?
정보 없는 거예요?
고블린 디빌 거예요?
네, 다 뒤지고 있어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게 몇 번 방이었지? 이십일 번?
이십. 그럼 다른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인가?
이십일 번. 글쎄요.
글쎄요라고 하- 글쎄요겠지만 아 이거 일기생들은 이미 알고 있어. 하지만 어
무식하게 한번 또 발로 한번 또 몸통 박치기 한번 또 할까? <laughs>
네, 고블린들 죽어 있는데 그 중에 주머니가 몇 개 있네요. 주머니가 몇 개 있고 그 주머니 안에는 복주머니처럼 생긴 조그만 주머니입니다.
오!
은화 열 개, 그리고 금화 다섯 개, 그리고 예, 그리
응? 나, 나 동화 다섯 개요?
누가 발견하는 거죠?
노비야.
노, 노비가 발견한 거죠. 저희 뒤진다 했으니까. 그리고 무슨 열쇠가 하나 있네요. 조그만 열쇠 하나. 열쇠는 이십일 번 방 열쇠라고 적으세요.
음흠. 일단,
이십일 번에서 주운 열쇠. 그렇게 적어 놓으세요.
희한한데?
일단 넣어둡니다. 말 안 하고. 아니, 돈에 대해서는 말하고.
봤어요. 봤어요. 그 줍는 거 파티원들이 봤습니다.
유감. 아, 그래요?
잠시만요. 이게
아, 그러면 뭐, 예. 유감.
<laughs> 왜 유감이에요?
중립적이잖아요. 일단은
아니, 뭐, 중립적이라도 뭐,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아니에요. 그런 건 이기적인 캐릭터만 합니다.
유감이네.
중립적인 애들은 뭐 숨기고 그러지 않아요.
잠깐.
중
돈은 숨기고 싶었다.
그러면은 여기서 카리스마가 적용이 될까? 여기다가 대고 공통으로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음. 노-, 노비님 일기 때 생각나시나요? <laughs>
네. 그 깨비님이랑 같이 냠냠하다가 들켜갖고 에이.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이요.
아, 아. <laughs> 음, 저문, 음.
혹시 하나 안 틀리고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죠?
열어보라고 쪼르죠.
음.
<laughs>
저놈의 문, 음, 폭파시켜버려, 음.
자, 레오는 이제 리더니까 캐릭터들 통솔하세요. 턴, 턴 행동 통솔하세요.
잠깐만.
아, 할 것 같고.
어, 저는 네, 네드님은 거기에서 계속 시도해보세요. 시도하면 될 거예요 아마. 그렇다면 저는 여기 있는 고블린들을 뒤지도록 하겠습니다.
그쪽 고블린이요?
네.
저는 얘를 뒤질게요.
네. 죽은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썩는 냄새가 나갖고 좀 많이 괴롭네요. 코가.
괜찮으세요, 네드님?
코가 많이
네?
네드님 괜찮으세요?
괴로워요. 두, 두 사람 다.
저는 혹시 모르니까 방 이쪽 부분에서 대기를 하겠습니다.
나는 깔끔한 게 좋은 거지. 깔끔한 게 좋은 거지. 이런 거 못 참는다고는 안 했는데.
음.
음, 그럼.
어쨌든 썩는 냄새가 나고 발견한 건 조잡한 검 하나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그럼 뭐.
검 가져갈 거요?
에휴. 이것도 무덤이라도 만들어주자고 하면서 땅에다 꽂아버립니다.
그 육면체 검들이에요.
검을 꽂는다고?
꽉?
음.
그러면 저는 그럼 저는 그 검을 다시 뽑아서 그냥 제가 챙길게요.
땅에다 꽂는데,
육면체 검. 네.
오케이, 한손검 두 개. 나중에
아니 일기 때, 일기 때는 저검들 다 이, 이 빠지고 낡아가지고 팔지도 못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고철로 팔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일기, 일기란 이게 틀리구나. 고철로 팔 수 있다니.
다 팔아먹어야지.
자, 여기 이 방에선 그럼 더, 전부 끝난 건가?
네.
자, 지금서부터 조금 정리할게요. 애길님?
예.
아, 서쪽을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할까요? 일단
네, 가도록 합시다.
근데 저기에 뭐 아무것도 볼 수 있는 그런 틈 같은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네드님은
지금 이 문에.
그럼 태워버리죠.
네.
나무잖아.
노비님?
기름병하고 횃불만 있으면 다 태워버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틈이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틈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드립니다.
나.
이런 식으로 그 조명 가진 캐릭터가 저기 틈 있는 대로 문 비비적 해보세요. 캐릭터 넣지 말고 틈 안으로 넣지 말고 위아래로 비비적
아, 그래.
아.
해보세요. 그러면 저 안에가 보일 거예요. 그러죠.
조금씩.
돌아가면서 보이죠.
네.
네.
근데 저런 틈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틈이 없어서 지금 연기를 안쪽으로 집어넣고 싶어도 못 집어넣고, 그리고 노비님 일기 때 생각 안 나세요?
<laughs>
아니 저 문, 저 문에 가져간 것을 다 시도해봤는데 안 됐잖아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태우는 건 안 해봤어요.
저는
태운다기보단 여기 두 사람이 요렇게 서서 그냥 횃불만 들고 일렁일렁거리는 그냥 시늉만 하고 공통어로 그냥 얘기 안 하면 태워버리겠다고 협박만 해보고 그냥 빠지는 방법도 좋을 것 같은데. 실제로 불을 놓진 않고.
아, 뭐 한번 해보세요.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태워버리겠다.
한번, 한번 해보세요. 그거. 아마 고블린이 이거 안 타라고 할 거예요. 진짜. 이거 안 타는 문이야.
이거 방탄유리야?
만약에 말한
막 <laughs>
<laughs> 안 타는 문이야.
우리 던전, 우리 던전 문은 안 탄다? 얼음 나온다?
아마
고급이네. 이 던전 좀 고급지네요.
야, 던전 고급지, 고급지다 진짜.
이, 이게 지금 튜토리얼 던전이어서 지금 온갖 저거 네타를 다 말을 해도 별로 제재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돌아갑시다.
자, 다
가자 그러면은 돌아가죠 뭐.
다 서쪽으로, 나, 나머지 분들은 서쪽으로 가는데 어떻게 생각할까요?
전 콜. 나만 안 죽으면 돼.
죽을 가능성이 약 칠십 퍼센트입니다.
딱 문을
뭐 어쩌겠어요. 근데 물건은 찾아 회수를 해야겠고.
서쪽으로 가면은 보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면은 지금 역에서 바로 석상방까지 이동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동하세요, 직접. 걸어서.
걸어서 가자.
중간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걸어서 갑니다.
걸어서 석상까지.
잠깐만, 왜 저만 오는 거죠?
제가 먼저 왔습니다.
어디까지 갔어요?
어, 뭐야, 노비 저거 벽 통과 어떻게 했어?
벽 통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저게 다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아, 렉인가? 렉인가 봐요, 렉.
잠깐만. 북동 쪽은 가봤나요 한번?
만약 벽 통과하면은 그거는 어 갑자기 틈으로 들어가졌다.
제가 전력
어...
애길? 애길 이동 안 합니까?
저는 이동 완료했습니다.
저는 저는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야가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먼저 가버려갖고.
까먹었어요, 어떻게 가는지? <laughs> 누가 데리고 와야겠는데, 가서?
그래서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자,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애길님 여기요. 저 따라와주세요.
아, 너무하네 진짜.
야, 라이트 옵션 사니까 이런 연출도 나오는구나.
아,
따그닥 딱 딱 따그닥.
자, 애길님, 노비님,
가만히 있으니까 버리고 가네.
네?
아 잠깐.
앞장서서 철판 안 녹기를 바, 바, 빌려주세요.
위치 이렇게 가야지. 응.
만약에.
네. 전 앞장서지 않을 거예요.
수톱, 수톱! 예, 수톱, 전원 수톱. 애길이 방에 들어오니까 사십삼 번 방이요. 바닥에 붉은색 먼지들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무슨 무슨 색이요?
붉은색 먼지.
예, 약간 녹슨 색깔의 그런 붉은색 있죠?
음.
그런 게 먼지가 많이 쌓여 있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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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다 진짜.
그냥 피색의 붉은색이 아니고 그 철이 녹슬었을 때 나오는 붉은색, 그런 먼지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여기서
바닥에.
아니 말하기가 무섭게.
방 조사를 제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나요?
자, 선택사항 드릴게요.
오래 있으면
왔던 길로 되돌아간다. 방 안으로 계속 들어간다. 삼 번은 다른 행동을 창의적으로 해본다. 어떻게 하실래요?
아. 아 이거 전부 부족하니까 어쩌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잠깐만, 그러면은
저 방에서 조사하면은 바로 encounter가 나올 거예요. 근데 문제는
함정 조사를 그 함정 조사는 저게
아, 저기, 저기 뭐야. 레오는 그런 거 모르는 겁니다. 캐릭터는 모르니까 모르는 걸로 행동해주세요.
모르 그게 제가 예상을 하는 거예요. 아마 조사를 자세히 하면 바로 지금 나올 것 같은 분위기여서요.
일단 들어와야죠. 방 안에 들어와서 알아야죠. 그걸.
네. 자 그러면 전 저도 뒤로 따라가겠습니다. 여기가 전부 붉은색으로 있는 거죠?
지는 걸
붉은색 먼지가 바닥에 막 널려 있고요.
열 개 붉은색으로 그럼 칠해봐.
네, 자세히 보니까 녹가루입니다. 녹가루.
아,
이거는 저거
그리고
내, 생- 내 생각에는 함정일 것 같은데 이거.
애길 민첩성 체크. 네드랑, 네드는 뭐 작은 소리 듣기 따로 안 하, 안 하, 아니니까 놔두고 애길만 민첩성 체크.
이럴 수가. <laughs> 미쳤어 체크라니.
슥.
성공인가요?
십입니다. 십.
민첩성이 원래 몇이죠?
민첩성 보통입니다. 보통.
그러니까 그 몇, 구였어요?
구. 구, 구.
그럼 실패고,
구가 되네요.
실패, 실패.
예, 구 이하 나오니까 실패고, 아무 소리도 못 들었고, 뭐 더 가실 거면 더 가도 돼요.
실패해요? 아, 앞에 한 칸을 가서 빨리
음 바로
아니 내 생각에 돌멩이를 좀 던져보는 게 해.
뒤돌아와서
다른 분들은 뭐 이동 안 합니까?
잠깐만요. 저는 가방에서 오일을 하나 꺼내겠습니다.
오일 꺼내고, 네, 꺼냈고요.
전 살짝 살짝.
그 허리춤에는 단검 두 자루, 단검이 두 자루 꽂혀 있는 거고 지금 들고, 들고 있는 거 오일입니다.
네.
그리고 맨 처음서부터 들고 있던 토치는 던전 나갈 때 그냥 버려두고 버렸습니다. 던전 밖에다가.
그, 그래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저는 그냥 이 자리에서요.
그럼
이쪽을 향해서 돌멩이를 집어 던져볼게요.
네, 던져봅니다.
근데 도둑 작은 소리 듣기 그런 거 가능해요. <laughs> 계속 안 쓰시는데. 그러니까 어디 방 입구가, 입구다 싶으면 그런 거 시도해보는 게 좋아요, 도둑은.
그게 문으로 막혀 있으면은 작은 소리 듣기를 딱 시도하면 좋은데 이거는 전체적으로 있으니까는
음. 예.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뭐 아니군요. 굳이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예, 뭐 특별한 거 발견된 건 없고요.
아, 불안한데 왠지 발 디디기가 무서운데.
디뎌야 될 거예요 아마.
애기는 디디었는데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그게 어느 발판이 어느 곳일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디뎌야 될 거예요.
아, 바닥이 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구나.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그 가능성을 생각 안 하고 있었다.
아니요. 바닥이 꺼진다기보다는 녹슨 가루니까 왠지 위에서 떨어질 것 같아. 위에서 새침이라든지
위에서 퉁.
후두둑.
짜부된다든지.
튜토리얼 던전에 그렇게 심각한 건 안 넣었습니다.
죽고 싶진 않. 지구님 클래스라면 지금 이미 고블린에서 다.
그건 아까 제가 주사위가 너무 잘 나와서 그런 거고.
음.
자, 그러면은 저 지금 이동할 수 있죠?
잠깐만.
네.
어디 보자. 한 잠깐만. 한 이쯤으로 이동해서 저 작은 소리 굴려볼게요.
이동해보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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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아, 아직 이동 안 한 거죠? 자, 이동 선언하기 전에 에길님 옆으로 그냥 가세요.
예.
거기에서 들으세요.
이쪽으로?
네.
오케이. 이동했고요.
레드 민첩성 체크.
소리 볼게요.
작은 소리 하기 전에 민첩성 체크부터 하세요.
될까?
뜨드든. 오.
이
어, 예.
예, 작은 소리 듣기도 전에 다른 소리가 먼저 들립니다. 요쪽 방향에서 뭔가 이렇게 킁킁 냄새 맡는 소리가 들려요.
오오오오.
쉐트.
사람이 내는 소리는 아닌 것 같고 뭔가 동물이 내는 듯 그런 소리가 들려요. 킁킁 대는 소리가.
오.
그냥 막연하게 저쪽에 대고 활을 쏠 수도 없고.
한번 걸어주세요, 레드님.
나 화살 아깝게 왜 그래요?
아니, 한번 쏴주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만 이 자리에서 쓸 수 있나 보자. 어, 되는구나.
리더의 명령.
딱 이렇게만 하면, 이렇게만
아, 진짜 안 내키는데. 안 내킨다고.
안.
화살 쏠게요.
대, 대략적으로 그냥 쏘는 거죠?
예, 한 요쯤에 대고.
예, 명중 굴림 해주세요.
원거리. 가자.
몇, 몇 미터지 저게?
어어.
십오 미터 안 되니까 근거리 보정 받죠. 어, 보너스 일 할 수,
그래도 마이너스
안 되는구나.
십, 십사인데? 화살만 아깝잖아.
화살이 그냥 어딘가 돌 재질인 곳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예.
돌 재질에 부딪히는 소리 들렸고요.
음.
벽에 부딪혔다는 소리인데.
잠깐만, 잠깐만.
노비
네든, 네든. 자, 레온님 옆으로.
잠깐만, 잠깐. 자, 이제 여기서 알피 좀 할게요.
왜 애길님, 애길님, 애길님 옆으로 안 가나요?
예.
저,
단호합니다. 예. 안 가요.
가주세요, 애길님 옆으로.
안 가요.
애길님 옆으로 가주세요.
저기
예, 그러고 있는데,
안 가요.
좀 내 말 좀, 좀 들으라고.
예, 저, 저, 저는 수도비고요. 그러고 있는데 이쪽에서 뭔가 이렇게 기어 나오는 게 보입니다.
아이씨, 늦었잖아.
스물, 스물.
저 무슨 다리가 보여?
내가 그 얘기하려고 했다고.
다리 물.
뭔가 냄새 맡는 소리가 난다고 얘기하려고 했더니 당신네들이 내 말 뭐 하나도. 아이, 저게 뭐야. 아유.
뭔가 커다란 곱등이처럼
어으.
곱등이 왔다.
생겼는데 더듬이도 달려있어요.
아으, 극혐.
여기까지 왔고요. 기다려보세요, 잠깐.
하여간 내 말은 더럽게 다 안 들어 진짜.
음... 자, 선택사항 드립니다. 일. 대화를 해본다. 이. 도망간다.
뭐 하겠냐?
삼. 싸운다. 사. 다른 행동을 해본다. 리더는 결정하세요.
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싸웁니다.
싸운다 누구죠?
싸웁니다.
노비님 앞으로 가지고 싸운다고 해주세요.
예? 예. 예, 애길님도 싸우신다잖아요.
<laughs> 자,
전사님이 싸우신다는데.
애길님도 싸우시고 네드님은 어떻게 하실래요?
전 그냥 이 사람들을 고기 방패로 앞세워서 일단 간 보다가 도망칠 겁니다.
노비님 거기 절대로 비키지 말아주세요. <laughs>
예, 더듬이 같은 게
<laughs> 왜?
절대 안.
두 개 달려 있는데 더듬이가 어떻게 보면 깃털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뭔 놈의 더듬이야, 깃털이야.
뭐 촉수, 깃털, 더듬이 뭐 그렇게 그냥 짬뽕된 느낌?
아우, <laughs> 아,
세상에나 촉수라니, 촉수라니 야해.
자, 싸운다가 두 명 계시니까는 자, 일단은 제가 작전을 세우는데 애길님하고 노비님이 근접으로 붙어야 돼요, 현재.
싫어. 아, 싫어. 아우.
그래야지 저, 저랑 네드님이 원거리에서 딜을 넣을게요.
난 간보다 도망갈 거라니까.
자, 싸울 거죠?
딜 안 넣으면.
그럼 우선권, 우선권 굴림 해주세요.
싸워야죠 뭐 어쩔 수 없죠.
싸울 거면. 우선권 굴림.
어.
육면체 다들 캐릭터 찍고.
따라락. 아싸.
다, 다 굴렸나? 오케이, 정렬하고. 네드 선, 네드 행동하세요.
십오 미터이면 되니깐요.
저는 일단 이쪽 구석으로 가서요.
네.
그러면은 안 보일 텐데요.
제가 추천해 드리는 자리는 요, 요쪽?
시야 때문에
그래야 파티원들이 요쪽에 붙어, 요, 요쪽에 붙어서 싸우니까 요쪽에 붙어서.
오케이, 저는 그러면 그 자리에서 갈게요.
네. 이동하세요, 직접. 원하는 자리로.
사 점 오.
참고로 각 근접도, 근접, 근접하시는 분은 각각 여기, 여기 이렇게만 있으면 얘가 못 나올 거예요 아마.
네.
지금 크게 봐서.
살짝 지금 보이니까 때릴 수 있는 거죠? 지금 여기 이쪽을.
근데 지능이, 예, 때릴 수 있어요. 근데 지능이 낮은 몬스터일수록 얘네가 지능이 낮, 낮을지 높을지 모르겠지만 지능이 낮을수록 그냥 눈에 보이는 거, 큰 거 위주로 때리려는 성향이 있어요. 어디 갈 생각 별로 안 하고.
아, 저 좀
오케이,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원거리 때릴게요.
네.
어.
근거리 보정 받으셔서 에이씨
오?
에이씨 오까지 갔어.
오까지죠. 에이씨 오까지. 잠깐만요. 얘 몇이야?
네.
야, 얘 에이씨가 왜 이렇게 높아, 얘는? 빗나갔고요.
와. 와.
피했다.
예.
에이씨 온대.
빗나갔어요.
에이씨가 <laughs> 온대.
헐.
어. 에이, 에이.
야, 이거 나까지 근접으로 쳐야 되는 거야, 이거.
잣됐다. 잣됐다. 진짜 잣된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씨.
자, 에겔 행동.
마스터, 제가,
근접으로 나까지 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마스터, 제가 여기까지 갈 수 있나요? 저 다리 없는 쪽, 여기, 여기.
지구님, 이 몬스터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
지금
와우.
한 마리 더 있잖아.
<laughs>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한 칸 뒤, 한 칸 뒤까지 가능해요.
이게 안 돼요?
얘가 가로로 세 칸, 세로로 두 칸짜리 애입니다.
왜요?
네.
그럼 제가 여기로 가겠,
그러니까는 잠깐만요.
오케이.
여기로 가겠습니다.
지금 몬스터가 딱 이렇게 있는 거죠?
오케이. 네네네네.
아니, 아니, 한 칸 저걸 더 했구나.
컷.
오케이.
가로로 세 칸, 세로로 두 칸짜리예요.
그럼 이렇게 해도 저
예, 거기서 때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때리겠습니다.
네, 명중 굴림 하세요.
네. 마이너스 삼까지 들어갑니다. 아, 마이너스 삼이 영까지 들어갑니다. 에이씨 영.
에이씨 영까지 명중이고요. 데미지 굴리세요.
네.
최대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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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됨.
다.
칠 뎀입니다.
칠 댐.
칠, 아.
어, 상당히 많이 아파합니다.
크악 한 소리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야.
소리는 못 내는 것 같은데요, 맞, 맞을 때.
그냥
음. 곤충 느낌이에요, 곤충 느낌.
귀엽네. 의외의 모의, 의외의 모의 포인트가 있네.
<laughs> 곤충 느낌이라. 예.
곤충이라서 에이씨가 높은 건가?
갑각류 그런 느낌? 그러니까 곱등인데 갑각류, 갑각 느낌?
각각
곱등인데 가까이.
생, 겉모양은 곱등인데 그 재질이 갑각류 재질이에요.
잠깐만. 그러면 곱등이가 죽으면 연가시도 나온다는 얘긴가? 어, 어 잠깐만. 아, 말하면 안 돼요. 아, 소름 끼쳐.
안,
자, 노비 차례.
저, 저 곱등이가 가장 무서운 거는
저는 저는 에, 에, 에,
슬링이죠? 노비, 노비님 아직 지금
여기까지 와서
슬링.
인벤토리에서 예, 오일을 꺼내 듭니다.
잠깐만요. 그냥 슬링 때리세요. 제가 오일 들고 있어요.
아니요, 저는 저를 믿습니다.
예, 슬링 꺼냈고 턴 종료죠. 그,
아니, 오일 꺼내셨다고요.
오일이.
지금 오일.
예. 라운드 끝났고요. 그럼 꺼내는 행동으로 끝난 거예요. 자, 레온 행, 아, 아, 나, 아, 레온 행동이구나.
애길님.
레온.
어. 저는 여기, 여기까지 가서 아닌가? 사 점 오 미터, 오 미터니까 이렇게 하면
오일 던지려고요? 오일 사거리는 단검하고 갔, 아니구나. 단검보다 조금 더 멀리 던질 수 있구나. 오일 사거리가 삼 미터, 구 미터, 십오 미터네요.
어느 정도죠?
근거리, 중거리, 장거리가.
삼, 삼 미터가 가능은 하다. 저, 저는 딱 이쯤에다 던져가지고 근거리 보정, 아, 딱 애길님 앞에다 던지겠습니다. 아, 안 되구나.
이길 앞에다가 애길 맞아요.
그러다 애길님 만난다 있어요.
애길님, 애길님이 활활 타요. 애길이 타고 있어요.
잠깐만요. 다시 원점으로 제가 좀 돌아갈게요.
네.
여기에서 제가 십이 미터로 갈 수 있는 거죠? 아무것도 안 들었으니까.
예, 십이 미터.
최대 칠 점 오 미터. 그렇다면 제가 이쪽으로 가면은, 아, 한 칸 더 가서 레드님 사거리까지 하고
거기서 던지면 중거리예요.
바로 여기에다 애길님 앞쪽에다 던지겠습니다.
애길이 타고 있어요.
예, 주-, 중거리입니다. 바닥에 던지는 거죠? 아, 아니, 제 맞추는 거예요?
네, 바닥에 던지겠습니다.
바닥에, 오케이. 맞추는 건 아니고.
네, 바닥에 던지면은 이게
그럼 명중걸림 보너스 이 드릴게요. 바닥에 목표면.
알겠습니다. 자, 가자. 핫!
차! 유한이 차! 야, 이
어디에 맞았을까요? 어디 깨졌을까요?
던, 던, 던졌죠?
네.
두근두근.
여기, 여기 노랗게 칠하세요.
성부로는
노란색으로. <laughs>
사우자. <laughs> 사우자.
<laughs>
진짜, 진짜 무슨 억하심정 있어요, 저한테? <laughs>
레온 바로 아래 칸에다 노란색으로 칠하세요. 기, 기, 기름병 깨진 거.
죄송합니다.
오케이.
법사씨 오일 낭비예요.
자, 이제 이 곤충 차례, 거대한 곤충 차례.
이게 무슨.
애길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잘 가요.
자, 얘 레벨이 몇이었어?
즐거웠어.
오, 레벨 높네.
아프진 않을 거예요.
<laughs> 레벨 높네.
기다려봐봐요.
<laughs> 레벨 높네.
<laughs> 잠깐만, 왜 레벨 높네.
여기서 해야 되지?
아, 애길님
애길 에이씨 몇이라고 그랬죠? 에이씨 이?
이.
어. 아, 빗나갔네.
어.
저 더듬이로, 저놈이 더듬이로 애기를 더듬으려고 이렇게 휘둘렀는데 빗나갔어요.
더듬으려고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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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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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
후려치려고 <laughs> 화가 나지.
둘 다 더듬, 더듬.
아, 아, 더듬이 두 개지? 기다려봐봐요. 더듬이 두 개야.
아, 잠깐만.
네, 둘 다 빗나갔어요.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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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
그리고 애길이 보기에 저 뒤쪽에 한 마리 똑같은 게 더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뒤쪽에. 여기, 여기.
무섭다. 지금
자, 다음 라운드 우선권 굴림하세요.
두렵고 떨린다.
살려줘.
무섭. 살려.
오, 나, 나 오늘 진짜 우선권 되게 잘 나온다.
괜찮아, 평타였어. 괜찮아, 평타였어.
우선권만 잘 나와. 때리진 못하고 잘. 다 굴렸죠? 정렬하고.
네.
자, 이 벌레 차례입니다.
더듬이가 두 개나.
에이씨 이라고 그랬죠? 거의 밑에 볼래니까 이게, 어? 여기야? 애길 맞았고요. 한 대 맞았고. 애길!
네.
설마.
방, 방패랑 칼 중에 뭘 버리고 싶나요?
설마 죽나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만큼은 아니야.
버린다고요?
네.
아.
방패, 방패를 버려야죠, 당연히.
네. 더듬이가 방패에 맞았는데 방패가 그대로 녹슬어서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나랑
가루가 돼서.
녹아든다 사라라라라.
녹은 건 아니고 가루가 돼서 바닥에 떨어졌어요.
따라라라라.
가루요?
예. 녹가루가 돼서 떨어졌어요.
와.
방패가 바로 순식간에.
왔다.
음.
이제 애기 그 에이씨의 보너스 일 없는 겁니다.
그럼 저,
방패 떨어졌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산성.
아니에요. 뭐.
야, 사지 체크하자.
<laughs>
예, 제 데미, 제 에이치피는 괜찮은 거죠, 그럼?
예, 에이치피에는 피해 없어요.
한
저, 저건데 아버지가 주신 방패 아닌가?
지금 그럼 맞습니다.
<laughs> 아버지가 주신 방패가 녹이 슬었어.
아버지가
자, 그러면 저것도 해야겠네.
챙겨가야
애길 저거, 저거 해야겠네.
간다.
저, 저 뭐야. 그, 뭐, 그 뭐라 그러지? 뭔가 큰 정신적인 충격 받았을 때.
패닉, 패닉.
혼란 아니.
그런 거, 이, 아버지가 준 방패가 녹슬었는데.
아, 혼란.
버서커 모드.
격분합니다, 격분.
근데 그거는 뭔 체크로 해야 되나? 멘탈 체크는 따로
정신 이상.
예.
없잖아, 여기는. <laughs>
그냥 지능 체크하면 되죠.
사지 체크도 아니고.
지능.
아, 이 파티 어디로 가는가.
아, 지혜 체크로 할게요, 지혜 체크. 응. 지혜 체크 해보세요.
이제 정.
애길 지혜 체크. 멘탈 공격 들어갑니다. 방패 녹슬어서. 아버지 방패.
두둥치.
지혜 몇이죠? 원래?
제 보통 십, 어, 십삼이었나?
그거 이하로 다, 실패했죠?
네.
애길 바닥에 주저.
아니.